오늘 이곳에 특별한 분이 계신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오늘의 주인공 마도로스 하태진 씨를 소개합니다. 당뇨, 그저 남의 일이라고만 생각했다는 하태진 씨. 그러던 2년 전 어느 날 뭔가 이상 징후가 나타나기 시작했다는데요.
두 달 만에 한 10kg 빠지더라고. 당뇨라고 확실히는 몰랐거든요, 우리는. 그래서 저희만 술을 많이 먹다 보니까 뭐 여사 술 많이 먹어서 그런 거 같고 손에 막 쥐가 나고 해서 우리 집사람이 뭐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아보다 가니까 병원 원장이 아, 그 말로 당뇨로 체크하면 되고 그러니까 당뇨 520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그날 이제 앞날 술을 많이 먹어서 그런가 세고 뒷날 가서 다시 갔죠. 이제 470이 나와버리더라.
평소 술을 좋아했던 데다 그동안 건강에 별로 신경 쓰지 않았던 하태진 씨에게 내려진 진단은 바로 당뇨.
손에 쥐가 나고 밤에 물이 막 쓰는 게라 입술 바짝바짝 마르고 물 마시도 바짝바짝 마르고 물을 그렇게 하루째 페트병 뭐 한 병 더 먹었을 겁니다. 그래서 병원을 바로 간 거죠. 이 우리 친구들도 보면 당뇨 걸린 사람이 있었는데 자꾸 밤에 야채만 먹더라고. 그렇게 힘을 못 쓰는 거야 보니까. 아, 그래서 내가 그거는 내가 생각할 때는 그게 아니다. 이제 내보다 먼저 당뇨 기계 단 형님이 니 그래갖고 큰일 난다. 빨리 막 병원으로 가라.
아니, 이분 어디서 많이 본 듯하다 싶었더니 바로 지난 회에 출연했던 이국열 씨. 당뇨로 인한 고통을 이미 겪어봤었기에 이웃의 당뇨 판정이 남의 일 같지 않았답니다.
바다에 낚시 가려고 하니까 동생들이 앉아 있어서 당도 있고 그래서 필요하니까 보고 뭐 인공췌장기를 달면은 막 결과 좋게 나오니까 일단 한번 달아봐라. 이래 돼가지고 첫째로 막 그래 돼서 그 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국열 씨가 건강해진 모습을 옆에서 지켜봤던 하태진 씨. 당뇨 판정을 받자마자 바로 이국열 씨의 조언을 받아들였는데요.
이 동네 병원에서는 당뇨 판단 나와서 아 그래도 약을 한 1, 2년 먹어보고 그 펌프를 달든지 뭐 기계 걸어보지 바로 그 가로 없으면 의자고 그런 뭐라 하더라고. 이 동네 병원에서. 그래서 나는 저 동네 병원은 그러면 기계 들어가고 옆에 옆집 형님이 무조건 그걸 안 하면 손가락을 바로 잘라야 된다 해서 그걸 겁을 주는 기라. 그래서 막 이 야채 씹어서 뭐장 싹 올리 빌고 바로 그 집으로 바로 올라가 버린 거지.
바로 치료를 시작했던 이유에서일까요? 하태진 씨는 1년 만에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술을 많이 먹다 술을 전혀 끊어버렸어요. 술을 아예 끊어버리고, 그대 또 커피, 푸임 커피를 아예 안 먹고, 그거는 딱 끊고 나니까 정상에 돌아왔다고요.
인공췌장기 치료와 함께 생활 습관도 바꿨는데요. 하루가 멀다 하고 즐기던 술과 커피를 과감히 끊어버린 것. 식후 운동도 빠짐없이 철저히 관리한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그러니까 기계를 다루고 때 안다니까 막 나라가 끝에요. 막 샤워도 내 맘대로 하고 싶고 하고 막 물에 뽕 빠져도 신경 안 쓰이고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당뇨가 있다면 최종적으로 가서 병원에 가서 의사 말 잘 듣고 그게 제일 내가 생각할 때는 그게 제일 낫다고 봅니다.
인공췌장기를 떼고 생활한 지 5개월. 스스로도 이런 결과에 놀랍다는 하태진 씨. 모든 당뇨 환자들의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